안녕하세요. 네, 현장에 왔습니다. 자, 현장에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앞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물건지 현장에 이렇게 왔고요. 앞에 주차 공간이 4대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장 옆으로 도시가스가 이렇게 도시가스 배관이 인입이 돼서 우리 각 세대별로 도시가스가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난방은 도시가스 아니고 심야전기예요. 도시가스는 취사용 도시가스를 쓸 수 있고요. 향후에 필요하다면은 도시가스를 가지고 보일러까지 작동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저 까만 대문 뒤쪽으로는요, 이렇게 재활용 쓰레기와 재활용 쓰레기 담아놓는 공간이 있습니다. 뒤쪽은 뭐 크게 아무것도 없어요. 이쪽이 남쪽이거든요. 남쪽 도로변으로 이렇게 담이 있는 상태고요. 자, 돌아가면은 그냥 뒤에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많이 들어오셨네요. 안녕하세요. 자, 네, 많이 들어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거 실시간 채팅 치시면은 제가 보입니다, 이제. 그리고 지난 시간에 이걸로 방송을 해보니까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드려도 음향이 또렷하게 잘 들리더라고요. 채팅 쳐주시면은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미리 와서 지금 요번에 이제 퇴실한 방이 있어서 문을 열어놓고 왔으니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들어오는 입구 쪽, 자, 입구 우측에는 이렇게 일반 전기 계량기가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고요. 전기 계량기. 그리고 1층에서 이제 2층 올라가는 쪽에 이렇게 심야 전기 계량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각 호실로 이렇게 도시가스 인입된 배관들이 각 호실에 이렇게 다 표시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현재 여기 105호가 비어 있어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현재 비어져 있는 상태인데요. 청소는 완료가 됐습니다. 이게 지금 카메라가 광각 촬영이 안 돼서 조금 제가 위아래로 훑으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침대하고 책상, 그리고 자, 인터넷하고 TV가 들어와 있습니다. SK 브로드밴드 들어와 있는 상태고요. 옷장이 이렇게 있고 에어컨 각 호실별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세탁기는 이렇게 빌트인으로 전체 호실 다 세팅이 되어 있고요. 싱크대 깨끗하게 이렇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등은 LED로 지금 교체가 다 돼 있는 상태고요. 이렇게. 자, 심야전기 조절기는 지금 좀 옛날 거예요. 조절기만 교체 가능하시니까 나중에 매수하신다면 조절기만 교체하시면 될 것 같고, 자, 화장실 타일부터 해서 도기까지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천정까지 이렇게 교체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단점이 지금 여기 세면대가 없어요. 세면대는 나중에 뭐 각자 설치를 하셔도 되긴 할 텐데 현재는 세면대 없이도 운영을 잘 하고 있는 상태니까 자, 뭐 크게 세면대는 필요하진 않을 것 같은데 혹시나 필요한 세입자가 있으면 세면대는 요 위치에다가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이제 원룸 형식, 오픈형 원룸이거든요. 오픈형 원룸으로, 자, 이 방 같은 경우는 보증금 100만원에 월 20만원 받고 있습니다. 관리비 포함해서 20만원이고요. 좀 작은 방이 있어요. 2층에 작은 방 하나 보여드릴 텐데, 그 작은 방은 지금 100만원에 월 관리비 포함해서 월 15만원 받고 있습니다. 임대방이 총 18개니까요. 그거 감안해서 계산해 보시면 돼요. 좀 작은 방은 관리비 포함해서 한 15만원 정도, 그리고 좀 이렇게 큰 방은 20만원 정도 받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천장에 몰딩부터 해서 전체 다 2017년도에 이렇게 한번 전체 수리를 지금 한 거예요. 몰딩, 그리고 싱크대, 화장실까지 이렇게 수리를 다 해놓은 방입니다. 이게 98년도 건축이긴 한데 2017년도에 한번 수리를 했다 보니까 뭐 손댈 거 크게 없이 임대를 놓을 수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다가 궁금한 거 있으면은 채팅창에 치시면은 제가 바로바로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2층에 다른 방이 있으니까 2층으로 한번 가볼게요, 지금. 아, 여기 불 끄고 가겠습니다. 자, 2층으로 갑니다. 아이고, 소리가 나네요, 또. 자, 이따 꺼지겠죠, 그러면. 자, 2층으로 올라가는 길에는 이렇게 심야전기, 난방 쓰는 심야전기 계량기가 있고요. 네, 계단도 지금 이렇게 도장이 다 돼 있는 상태예요. 건물 관리는 깨끗하게 잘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도장도 잘 돼 있고요. 2층도 1층과 마찬가지로 1호부터 8호까지 이렇게 구성이 쭉 돼 있고요. 2층도 도시가스 배관들 전체 다 이렇게 나와 있죠. 1층하고 좀 다른 점은 2층에는 창문이 있습니다. 이렇게 환기가 잘 되고요. 창문 있고, 자, 지금 바닥 상태도 상당히 좋습니다. 누수 같은 흔적 없어요. 깨끗하게 이렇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좀 작은 방이에요. 여기 가볼게요. 이렇게 현관 입구부터 싱크대가 이렇게 완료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자, 싱크대 그리고 하이라이트 밑에는 빌트인으로 세탁기 되어 있습니다. 클라스의 세탁기고요. 자, 여기 다중주택 아니고 이거 다가구 주택이에요. 취사가 합법적으로 가능한 다가구 주택입니다. 냉장고 하나 있고요. 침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에어컨 있습니다. 제가 아까 촬영하기 전에 에어컨을 먼저 좀 켜놓고 왔어요. 더워서. 네, 이렇게 TV 겸 모니터 하나 있고요. 마찬가지로 개별 와이파이 그리고 SK 브로드밴드 인터넷 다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자, 화장실 한번 보면요. 여기는 아까랑 다르게 이제 심야전기 조절기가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심야전기 조절기는요, 보통 한 이게 배선에 따라 틀린데 싸게는 한 8만원부터 한 10만원까지 교체 비용이 드니까 아까 1층 같이 좀 오래된 심야전기 조절기는 교체를 하시면 됩니다. 자, 화장실은 방이 좀 작으니까 아까보다 조금 작습니다. 하지만 깨끗하게 타일 다 돼 있고요. 천장까지 돔으로 자, 이렇게 다 돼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도 지금 세면대가 없어요. 세면대가 없으니까 이렇게 샤워기 노즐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뭐 궁금한 거 있는 분 있으면은 바로 채팅으로 물어보시면은 제가 바로바로 답변 드리고요. 다시 한번 요약해서 쭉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자, 물건 종류는 다가구 주택입니다. 소재지 청주시 청원구 내덕동 106-2번지고요. 대지 면적이 259제곱미터, 그리고 건축물의 면적은 425.63제곱미터입니다. 세대수 주인 세대 포함해서 총 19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19세대. 원룸방이 18개 호실이고요. 주인 세대가 하나 별도로 있습니다. 3룸이에요.
주차 대수는 아까 저희 사무실 차 세워놓은 그 위치에 4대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준공연도는 1998년도 4월인데 실제로 2017년도에 자, 이렇게 몰딩부터 에어컨, 그리고 아까 화장실 내부 타일 작업, 자, 이렇게 보시면 싱크대, 그리고 빌트인으로 세탁기, 이렇게 전체 호실 다 이 정도 사양으로 구성을 해놨습니다. 2017년도에 해놨고요. 그리고 이제 운영하시면서 조금씩 수리할 거 다 수리했고, 자, 이렇게 도배도 깨끗하게 다 완료가 돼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현재 난방은 심야전기가 들어오고 있고요. 여기 이제 도시가스가 인입이 돼 있는 상태인데 실제로 도시가스를 가지고 뭐 취사를 한다거나 하진 않아요. 나중에 활용할 수 있게 도시가스 인입을 시켜놓은 상태입니다. 아, 수원승홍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이거 제가 요거 잠깐 내역 설명드리고 대출에 관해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아, 하늘하느님 지금 공실이요. 공실이라기보다는 이 방하고 아까 보여드렸던 방이 있어요. 두 개. 이거 나간 지가, 이분들 나간 지가 지금 보름도 안 됐습니다. 요분들 나가고 나서 지금 도배하고 이렇게 청소 완료해 놓은 상태고요. 여기 월세가 싸요. 15만원에서 20만원 받거든요. 원룸 월세를. 임대는 싸기 때문에 솔직히 잘 나갑니다. 그냥 이런 방 있잖아요. 이런 방. 요거, 아이고, 요거 15만원짜리 방인데, 요거 15만원짜리 방인데, 자, 그냥 잠만 자실 분들, 여기 국립현대미술관에 잠깐씩 일하러 오시는 분들이나 청주대학교에 세미나 들으러 오시는 분들, 잠깐 잠만 잘 분들이 많이 없습니다. 임대 수요 괜찮고요. 대신에 여기는 단기 임대 수요가 꽤 많아요. 그거 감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매매가 3억 9천만 원입니다. 3억 9천. 융자가 현재는 1억 원 돼 있고요. 그리고 보증금은 주인세대 전세가 있어요. 주인세대 전세 포함해서 보증금이 1억 3,600만 원 들어있습니다. 이 건물. 자, 그래서 실제 구입자금은 현재 기준으로는 1억 5,400만 원이면은 실인수가 가능해요. 그리고 월세는 총 290만 원이 나오는데, 현재는 지금 이 작은 방하고 또 아까 보여드렸던 원룸 두 개가 비어있는 상태고요. 총 290만 원이 다 나옵니다. 전체 다 임대가 됐을 때. 그러면 실제로 현재 같은 경우는 융자 이자 제하면은 260만 원 정도 월 수익을 가져가는, 연수익으로는 20%가 넘는 그런 건물입니다. 자, 아까 수원 승호님이 잠깐 물어보셨던 내용. 자, 1주택자도 대출이 나오나요? 지금 여기 지금 소유자분이 이거 매매하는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소유자분이 수익형 부동산 이거를 처음 운영해 보신 분이거든요. 수익형 부동산을 이 건물로 처음 운영하시다가 해보니까 괜찮아서 이제 다른 수익형 부동산으로 갈아타는데, 문제가 지금 청주 조정대상 지역입니다. 조정대상 지역. 조정대상 지역이기 때문에 1주택 이상자는 대출이 안 나와요. 주택이 한 채라도 있으면 대출이 진행이 안 됩니다. 이 건물도 마찬가지예요. 주택이 만약에 있는 분 같으면은 이 1억 원이 승계가 지금 안 될 수 있습니다. 그거는 저한테 개별 연락 주시면은 제가 은행에 확인해서 다시 회신을 드리겠습니다. 원칙적으로는 주택이 있는 분들은 대출 승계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거는 알고 저한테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하늘하늘님 아까 말씀드렸죠? 여기 공실은 지금 보여드리는 이 201호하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105호, 이렇게 현재 공실은 두 개가 있습니다. 공실. 자, 쭉 보시면서 궁금한 거 있는 분은 바로바로 물어보시면 제가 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청소도 잘 돼 있는 상태예요. 지금 옷장 내부도 이렇게 깨끗하게, 자, 청소가 다 돼 있고요. 정말 죄송한 점은 제가 지금 휴대폰으로 실시간을 하다 보니까 광각 촬영이 안 됩니다. 이거 좀 넓게 보여드리면 좋은데 좀 이렇게 작게 보여드려서 안타깝습니다. 아, 부동산 하언니님, 부동산을 하시는 하언니님은 아실 거예요. 이게 월 15만원짜리 방인데 컨디션 이거 되게 좋은 겁니다. 보통 월세가 15만원이면요, 이렇게 컨디션을 떠나서요 무조건 반지하예요. 월세 20만원까지도 웬만한 데 가시면 반지하입니다. 근데 여기는 지금 1층도 아니고 자그마치 2층이고요. 자, 반지 아닙니다. 2층이고, 자, 에어컨 있고 창문 있고 화장실도 수리가 어느 정도 돼 있는 상태고요. 그냥 관리비 포함해서 15만 원이기 때문에 임대는 솔직히 잘 나갑니다. 쉽게 나갑니다. 쉽게. 자, 요렇게 돼 있습니다. 자, 말씀드렸듯이 지금 이제 매도하시는 분은 대출 부분 때문에 새로운 집을 매수하셔야 되는데 그 집에 대한 대출 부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지금 정리하려고 이렇게 내놓으신 거예요. 진짜 아깝거든요. 자, 처음 수익형 부동산을 운영해 보시고 해보니까 괜찮아서 다른 걸 매수하시는 중간에 대출이 걸려서 어쩔 수 없이 지금 내놓은 겁니다, 이거. 자, 뭐 궁금한 거 더 없으시면은, 자, 없으시면 저는 오늘 요 라이브 방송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오늘 목요일 저녁 9시 30분에, 자, 현장 영상은 아니지만 제가 라이브 방송하는 거 알고 계시죠? 9시 30분에는 자, 오늘은 청주 아파트뿐만이 아니고 청주의 주택시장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자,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의견을 그냥 나누는 시간을 가질까 합니다. 뭐 제 의견과 여러분들의 의견을 한번 그냥 나눠볼까 해요. 맘하드님 안녕하세요. 공시가 얼마예요? 공시가요? 공시가. 잠깐만요. 공시가를 제가 솔직히 적어오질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시리얼 아시죠? 시리얼. 시리얼 내지는, 시리얼이 제일 편해요. 시리얼 들어가셔가지고요. 여기 지번이 청주시 청원구 내덕동 106-2번지입니다. 청주시 청원구 내덕동 106-2번지니까요. 여러분들이 직접 건축물 대장 내지는 공시가격, 그리고 토지대장 이런 거 다 확인할 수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사무실이 아니기 때문에 <laughs> 뛰어오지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간단히 하나 말씀드리면은 최근에 여기 청주대학교 쪽으로 가까이 붙는 곳이 있어요. 예대 쪽 가까이 붙는 라인에 최근에 거래된 그냥 거의 나대지예요. 거기는 나대지 같은 경우가 400만 원 한 중반대 실거래했습니다. 그리고 작년, 재작년까지 아마 여러분들 밸류맵을 쳐보시면요, 작년에 거래된 이 건물 주변 시세 한번 보시면은 보통 싸게 거래돼도 한 350에서 400 정도 실거래가가 찍혀 있습니다. 그거 파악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는 대지 면적이 78평이고요. 매매가가 지금 3억 9천만 원이니까 정확하게 지금 평당 500만 원 정도 책정해서 내놓은 거고요. 땅값에 뭐 100만 원 정도 건물 가격 붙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100만 원에 이 정도 구성하기 어렵습니다. 이거 제가 볼 때 임대 수익 좀 가져가시다가 나중에 뭐 재건축을 하시건 아니면은 뭐 재매매를 하시건 기간이 지난다면은 충분히 더 이득을 보실 수 있는 그런 곳이에요, 여기는. 자, 오늘 이제 라이브 현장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더 질문 있으시면은 잠깐 받아드리고 없으시면은 바로 이제 마감하고 저도 사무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강명구님 안녕하세요. <laughs> 네. 네, 저녁 때 또 뵙겠습니다. 강명구님. 자, 낮에 이렇게 현장 라이브를 하는데 많이 들어오시네요. 17분, 18분 너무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나가면서 저희 차 앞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잠깐 마스크 좀 쓰고 나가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가서 이제 에어컨을 좀 끄고요. 자, 에어컨 끄고 퇴장을 해보겠습니다. 불도 끄고요.
자, 건물 앞으로 왔습니다. 건물 앞에 보면은 주차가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주차 자리 넉넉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보여드리면, 이쪽으로 이렇게 가면은 이쪽이 바로 현대미술관, 자, 이거 짚어드릴게요. 쭉 가시면 현대미술관 바로 나옵니다. 현대미술관 길 끝에 현대미술관 바로 있고요. 자, 이쪽으로 쭉 나가시면은 청주대학교죠. 청주대학교 예술대학교 이쪽으로 나가면 바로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 중계기 보이는 저 부근이 지금 청주대학교 예대 상권이 밀집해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자, 바로 뒤쪽 이렇게 나가서 건물 뒤편, 저 건물 뒤편이 바로 내덕 초등학교입니다. 초등학교도 바로 근접에 있습니다. 자, 오늘 현장 라이브 방송은 여기서 마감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